어, 여기 안 써져 있네요. 물, 간장, 식초, 매실청. 제가 이제 그, 어, 네, 양의, 양파 크기나 양에 따라서 제가 다르니까 이렇게 좀 해놓은 것 같은데, 네, 이따가 설명 다시 드릴게요. 돼지 버섯 불고기는요, 돼지 앞다리살 한, 중요한 게 고기를 재울 거잖아요. 고기를 재우고 볶을 때도 고기만 먼저 볶아야 돼요. 네, 버섯이랑 같이 양념을 해버리면 버섯이 스펀지처럼 다 먹어버리기 때문에 버섯을 먼저 재웠다가 버섯을 볶다가 버섯에서 수분이 좀 나옵니다. 아니다. 고기에서 수분이 좀 나와요. 그때 버섯을 같이 넣고 끓입니다. 그렇게 해서 버섯 불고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양파 장아찌부터 할 건데요. 여러분 이 통을 하나씩 주시기 바랍니다. 통에다가 바로 담을 거예요. 야채를요, 여러분 끓인 걸 굽는 게 훨씬 더 아삭해요. 네. 같이 넣고 끓이면요, 그냥 야채, 그 야채가 익어버리잖아요. 근데 끓일 때 식혀서 넣으면은 더 숙성도 오래 걸리고, 테스트를 해봤어요. 다 식혀서 굽느냐, 풀어온 굽느냐. 풀어온 굽는 게 훨씬 더 아삭함이 오래 가요. 신기하죠? 그래서 먼저는 통과 씻으셨죠, 여러분? 네, 양파. 레시피에 이 통마늘은 없는데 통마늘 넣으면 너무 맛있잖아요. 그래서 통마늘 넣, 통마늘 넣을 거예요. 짠 썰어서. 음, 양파 한 입 크기로, 한 입 크기 이 정도죠, 이 정도. 네. 숙성해가지고 삼겹살 이런 거 올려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자, 하신 분들은 마늘, 장아찌로 다 하겠습니다.
마늘, 아, 마늘. 가까이 뜯을게.
그, 여러분들 양파장아찌 가정에서 이제 드실 때 무조건 덜어서 드셔야 돼요. 침 들어가면요, 상해요. 청양고추 어슷 떨어집니다. 네, 아, 매운 거 너무 좋아요. 한 개 떨어져도 돼요.
식당은 안 먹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데.
떨어졌는데 오해도 못하고 있거든요.
잠깐만요. 이건
아, 맞다. 여러분, 식당분들 청불고기 들어갈 거 한 개 또는 두 개 남기세요. 나 내 손으로 하면 두 개.
다 집어넣나요?
네, 여러분 다 집어넣으세요. 이게 일 리터거든요, 여러분. 그러면 물은 통이 일 리터잖아요. 통이 일 리터예요. 이게 일 리터예요. 그러면은 물은 이제 여기에 잠겨야 되는데 보통 제가 보니까 한번 봐보실래요? 제가 양보합니다. 오백 밀리리터를 통 만드니까 여기 오셔가지고 정수기물, 정수기물을 여기다 붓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? 여기다 할 거예요, 여기다. 좀 깨끗하죠? 여기다 할게요. 오셔서 물은 정수기물 이백 밀리리터, 이게 거의 이백 밀리리터 못 되는데 이백 밀리리터 가득, 가득. 가득 이백 밀리리터 할게요. 한 컵. 한 컵입니다, 여러분. 가지고 식초를 어? 물 저기서 가득 한 컵. 가득 한 컵이에요.
빨리 닦아놓은 거 같잖아요.
네?
닦아놓은 거예요.
네. 그 다음에 식초는 삼분의 이 컵. 아까 설탕 했잖아요. 그리고 설탕. 네. 그 다음에 매실청 이거 들어갈 수 있어요. 이거 두 큰술 넣으세요. 두 큰술. 매실청 두 큰술 여기 있습니다. 매실청 두 큰술. 그리고 설탕은 설탕도 컵으로 컵 아니에요. 여러분 이렇게 소금기, 소금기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그래도 있잖아요. 조금 매콤하게 입에, 아니 조금 입에 새콤하게 드려야지 고기 설탕이 좀 풀어져. 고기 양념을 좀 할게요, 여러분. 여러분 고기 가지고 와주세요, 고기. 아니다, 고기 갖고 오지 말고 요거 갖고 오세요. 요거 아, 이거 식초 묻었잖아요. 고기 가지고 오세요, 고기.
고기를 어떻게
어, 까서 네, 볼에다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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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갖고 오세요. 네.
하나,
고기 간장 세 개, 설탕 하나, 다진 마늘 하나.
다른 거 아니야?
그, 하나.
네? 어, 제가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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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 자, 그 다음, 어, 뭐지? 당근. 당근 반으로 써셔서 반달 썰기 얇게 해주세요. 반달 썰기 얇게. 반달 썰기. 반달, 한 번에 써시고 반달 썰기 하실 거죠? 네. 네. 어, 누군가에게 버섯 세 개가 갔다. 버섯 하나씩입니다. 누구십니까? 제가 버섯을 가져가야 됩니다. 여러 명이 먹기 때문에. 자, 버섯이 지금 나는 세 개 있어요.
우리 아까 그 버섯 없었잖아요.
저요? 아니요. 그 소금만 있어서, 어, 소금이 있네. 소금 있고, 소금, 소금만 없어요. 그리고 나서 느타리 버섯을 여기 보시면은 지저분한 거 보이시죠? 여기 작가님 여기 지저분한 거 보이시죠?
소금이 있는데.
세종이 없어요? 어, 왜 세종이 없지? 그러면은 세종이 거를 빼주시고요.
네, 네, 따로 드릴게요.
네. 여기 느타리 버섯 여기 지저분한 부분만 손으로 좀 제거해 주시고.
네. 나눠 먹거나 이거
네, 저는 생각 많이 하더라고요. 써볼까요? 써볼게요.
어. 나 없는 것도
음. 그죠?
이렇게 안
이게 안 맞아요? 어? 하자. 어, 됐다, 됐다, 됐어요.
감사합니다.
팀장님 주세요. 삼겹살에다가, 삼겹살에다가 주시죠.
다이어트
좋아요.
아, 여기 얘기하시는 거야? 저, 저도 괜찮아요?
네, 고추는 어슷하게 아까 써라고 해서 넣어주시고요. 여기에 간장.
하나 당근부터 넣을 거예요. 당근. 당근 좀 같이 넣어주세요. 간단한 당근. 네? 아, 괜찮아요. 지금도 넣어주세요. 딱딱하니까 당근부터 넣어주시고 같이 볶아주세요.
아유.
자, 자,
조금만, 조금만 더. 아,
다 볶아주신다.
양이 엄청 많았네.
어, 아니요. 이거 버섯 한, 버섯 풀잖아요. 그러면은 양, 이거 반으로 줄어듭니다. 네, 버섯이 약간 이래요. 아, 이제 상추 깨를 좀 뿌릴게요. 여기서부터는 상추가 네. 다 볶아주세요. 막 큰 거네. 이게 맞아요, 이게 맞아요. 큰 거예요, 큰 거예요, 큰 거예요. 아까 간장을 제가 후라고 할 때 밥 안, 안 받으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안 드실 거예요?
아,
그게 안 좋아요? 두 개나 났는데.
안 드세요?
응?